버터 아시, 버터 아시가라미, 버터 아시가라미. 자, 이렇게 지금 이리미 아시가라미죠. 자, 이 이리미 아시가라미에서 내 다리 모양, 어. 왼다리, 왼다리가 어. 자, 이리미 아시가라미에서 오른손으로 오금, 우리 아오키락 할 때 오금 밀었잖아요. 어. 밀어주고, 내 왼다리가 어, 발목이 여기 상대 오금에 낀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내 오른다리는 어, 이거 가만히 있어 얘가 또 오니까 이렇게 밀어주고, 어. 이거 이 자세를 이제 버터 아시, butterfly 아시가라미겠죠? 어. 버터 아시 자세라고 불려요. 어. 여기서 뭐 기본적으로 뭐 우리 아는 앵클 락 해도 되고요. 뭐 앵클 락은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을게요. 버터 아시에서 항상 이 왼발, 왼발은 밀어주고 오른발은 이 사람 오면은 방해되니까 차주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뭐 기본적으로 앵클 락도 갈 수 있고, 지금 해볼 건 아오키락. 예. 자, 아오키락 다 해봤죠? 모든 포지션에서 똑같아요. 오른손으로, 그렇죠. 여기 오른손으로 무릎 밀어줘야 뒤꿈치가 나와야 어, 아오키락 걸리는 거죠. 뒤꿈치, 그렇죠. 이렇게 지금 뒤꿈치가 내 가슴 쪽에 나왔죠. 어. 자, 그 다음 똑같습니다. Back choke grip. 오케이. 자, 여기서 다리 밀어주고, 뭐야, 내 왼쪽, 왼, 왼쪽이 어퍼컷 치듯이 쭉 올려주는 거예요. 어. 다리는 밀어주고, 내가 어, 그 아오키락 우리 몇 번 다 해봤잖아요. 어. 무릎이나 발목이 팽팽하게 끊어질 것 같은 느낌으로, 자, 제가 안 하듯이 뒤로 누워주는, 그렇죠. 발목이나 무릎이 상대가 아파야 돼. 자, 뒤로 누워주면서 오케이. 여기에 butterfly 아시에서 아오키. 아오키는, 아오키락은 웬만한 레그 락 자세는 다 나왔죠. 한 번씩. 네. 자, 여기서 오른손으로 무릎 밀어주고, 어, 제 발목이 상대 오금 쪽, 네. 다리 밀어주고, 오른발은 이 사람이 와서 방해하니까 차주는 거예요. 그렇죠. 어. 여기서 그냥 앵클 락도 당길 수 있죠. 어. 네, 앵클 락보다는 지금 아오키락은 밀어주고, 어. 이 밀어주는 이유는 다 해봤겠지만 뒤꿈치가, 뒤꿈치가 나와야 아오키락이 걸릴 수가 있어요. 뒤꿈치가 제 가슴 쪽에, 배 쪽에. 자, 그 다음 back choke grip 강하게 잡고, 어. 자, 왼, 왼팔 밑에 있는 팔이 어퍼컷 쳐주면서 저는 뒤로 누워주는 거예요. 다리 왼발 밀어주고 누워주는 거예요. 팽팽하게. 오케이. 자, 이게 butterfly 아오키락, 아시가라면서 아오키락. 어. 뭐야, 어, 여기 와서 여기까지.